안녕하세요, 모터플렉스 홍석준입니다. 자, 오늘 볼 차는 이 신형 프리우스입니다. 드디어 만나게 됐네. 근데 여러분, 프리우스 하면 어떤 거 생각나세요? 저는 하이브리드가 먼저 생각납니다. 이 차가 사실 처음 출시했던 시기가 지난 1997년이에요. 지금부터 26년이나 전 이야기인데, 그때 2000년도 되기 전에 하이브리드라는 개념의 차가 있다는 거 아셨던 분들 혹시 있으세요? 저는 몰랐거든요. 바로 그 시장의 포문을 연 게 이 프리우스입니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의 시초라고 볼 수도 있는 건데, 이 차의 이름 프리우스가 그래서 선구자라는 뜻도 있거든요. 이렇게 26년 동안 갈고 닦아가지고 5세대로 거듭난 프리우스, 과연 얼마나 많은 발전을 이뤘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5세대 프리우스 디자인을 보기 전에 지금 이거 4세대 버전의 프리우스인데 이 디자인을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솔직히 제 기준에서는 역대 프리우스 중에 디자인이 가장 좀 별로였거든요. 이게 사실 처음에 나왔을 때는 램프가 막 아래까지 찢어져 있고 그게 너무 괴랄하다 그래가지고 앞쪽으로 좀 얌전하게 다듬은 형상까지 나온 페이스리프트 버전까지 이렇게 발전을 해왔었거든요. 그런데 드디어 신형으로 넘어간 겁니다. 와, 여러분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 차체 크기 자체는 그렇게 커지지가 않았어요. 이 전체 길이 자체는 딱 2cm 늘어났고요. 이 폭 자체도 2.5cm밖에 안 늘어났습니다. 근데 앞에서 딱 보고 있는데 이전 차랑 딱 비교했을 때 차가 훨씬 더 이렇게 넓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일본 차를 볼 때 되게 좁다란 느낌이 들어가지고 뭔가 좀 어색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그런 거를 드디어 탈피한 겁니다. 와, 그리고 안에 디테일 요소들도 너무너무 멋있어지지 않았어요? 이번에 프리우스가 강점으로 내세우는 키워드 두 가지가 디자인이랑 주행 성능이래요. 이 디자인 부분에서는 정말 나무랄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앞에 헤드램프도 한번 보세요. 와, 이렇게 날렵하게 뻗어있는 갈래가 아래로 들어가 있는데 이 앞쪽에 윙, 이거 말 많잖아요. 솔직히 페라리 닮았다 이런 말들 많은데 솔직히 프리우스 입장에서 페라리 닮았다는 게 칭찬이죠. 이건 너무나 날렵해 보이고 심지어 미래적인 느낌까지 나는 디자인 요소로 다가오게 만들어줍니다. 딱 이런 요소들을 제외하고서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매끈한 라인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군더더기가 없는 느낌을 보여주는데 이 옆모습으로 빨리 와보세요. 이 옆모습에서 군더더기가 진짜 하나도 없다는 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특히 옆모습에서 백미는 이 실루엣인데 이렇게 보통 차 옆에 서잖아요? 그러면은 차가 엄청나게 낮아졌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 차 높이가 4cm나 낮아져가지고 더 넓고 낮은 프로포션을 만들어주는데 실제로 다가오는 느낌은 그것보다 더 극적으로 다가와요. A 필러가 너무나도 누워있다 보니까 실제로 전고가 가장 높은 지점이 여기에 맺힌단 말이에요. 일반적인 차들은 여기에요. 운전석이 위치하는 이 머리 위가 가장 높아야 되는데 얘는 여기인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루프라인이 그냥 반듯하게 눕혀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든다니까요. 딱 여기서 끊어서 봤을 때 되게 스포츠카 같은 느낌도 들고 실루엣이 굉장히 날렵해 보이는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도어의 판넬 같은 것들도 디자인 요소 하나도 없죠. 그냥 벨트라인 하나만 깔끔하게 나가지고 전반적으로 매끈하게 돼 있어요. 심지어 여기는 도어 손잡이도 여기 안쪽으로 숨겨놨잖아요. 이게 진짜 너무너무 아름다운데 열었을 때 여기 판에 아무것도 없음으로 인해서 딱 이 라인 진짜 너무너무 조형미적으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음으로 인해서 이렇게 더 예뻐질 거였나? 와, 새삼 느끼게 된다니까요. 그리고 지금 차체색이랑 대비되는 색깔로 이 cladding을 까맣게 칠해놨잖아요. 그래서 바퀴가 더욱더 커 보이는 느낌을 보여줍니다. 아주 멀리서 봤을 때는 여기까지 바퀴로 좀 보이게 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근데 안쪽에 타이어를 보니까 이게 약간 좀 특이한 사이즈를 갖고 있어. 봐보세요. 이게 tread 폭이 195mm 밖에 안 돼요. 그리고 지금 휠 사이즈가 19인치거든요. 이런 사이즈 여러분 본 적 있으세요? 옛날에 BMW i3가 굉장히 폭이 좁은 타이어를 끼워놨었는데 이건 아마도 큰 휠을 끼면은 그만큼 연비에서 손해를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이 바닥이랑 마찰되는 면적을 줄임으로써 조금 만회하려는 그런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상당히 특이한 부분이에요. 근데 이거 맞는 타이어 어디서 딴 데서 구할 수는 있을까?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어요. 자, 그리고 뒷모습을 보시면은 앞에서 roofline이 엄청 완만하게 뻗어나왔잖아요. 그래서 얼핏 보기에 되게 fastback 디자인처럼 보이지 않으세요? 원래 프리우스가 이렇게 완만하게 내려오는 roofline은 그 전에도 있었는데 툭 잘라가지고 되게 어색한 느낌을 만들어냈었어요. 그걸 프리우스답다로 그냥 이해하고 넘어갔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지금 여기서는 그게 되게 잘 녹아있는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 리어 램프 좌우로 길게 뻗어있죠. 딱 받쳐줘, 층으로. 그리고 다음에는 되게 매끈한 라인이 이어지면서 범퍼 라인에서 한 번 더 받쳐줘. 그렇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어색한 느낌 없이 아주 자연스럽게 잘 녹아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보면은 fastback 스타일이니까 진짜 fastback처럼 열려요. 아, 이렇게 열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지. 어떤 커다란 짐을 넣더라도 거슬리는 거 없이 탁탁 넣을 수 있는데 단점은 뒤에가 약간 잘려있는 느낌이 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공간 자체가 아주 넓진 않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아이 키울 때 조그만한 유모차, 폴딩해서 접어서 쓰는 유모차 있잖아요. 그 정도는 넣을 수 있을 정도고, 골프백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넣어도 약간 힘들지 않을까 싶은 정도의 공간을 보여주네요. 근데 잠깐만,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차 기준으로 5천만 원짜리 차거든요. 이게 전동 트렁크 없는 거는 좀 납득이 안 가는데. 전동 트렁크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이 프리우스 5세대로 넘어오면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사실 이 실내 변화예요. 왜냐하면 예전에 프리우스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프리우스들은 항상 이 계기판이 이 가운데 있었단 말이에요. 이 가운데 있어 버리면은 뭔가 계기판은 나 혼자 소유하고 싶은데 다른 사람들이 이 속도 보고 뭔가 감시하는 듯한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이 계기판이 가운데 딱 들어왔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되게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고, 스티어링을 되게 조그맣게 하고 계기판을 앞쪽으로 쭉 밀어놓으면서 이 스티어링 휠 너머로 계기판을 볼 수 있도록 바꿔놨습니다. 푸조에서 봤던 그런 변화인데 요즘에 많은 브랜드들이 이런 변화를 많이 가져가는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원가 절감을 하고도 가장 최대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거든요. HUD를 굳이 안 넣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인성은 되게 좋고 여기 화면도 지금 12.3인치까지 커져가지고 요즘에 여러분 일본 차들이 이걸 되게 잘 따라오는 것 같은데 일본 차에서 기대하기 힘들던 이런 해상도 높은 디스플레이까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기조 같은 것들도 전반적으로 요즘 유행을 잘 따라간 느낌이 들어요. 좌우로 쭉 펼쳐놓은 이런 대시보드 같은 것들 충분히 실내가 넓어 보이도록 잘 구성해 놓은 느낌이고요. 그 위쪽으로 이렇게 나를 감싸는 듯한 모습의 이런 장식들도 넣어놨습니다. 이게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프리우스가 A 필러가 굉장히 많이 누워있잖아요. 그래서 유리창의 끝단이 너무 앞쪽으로 뻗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마냥 단층으로 뻗어가 있으면은 너무 조촐한 느낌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걸 적절하게 디자인으로 잘 보완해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A pillar, 이게 제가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기도 한데 이렇게 탔을 때 시야가 너무 많이 가린다. 이게 보통 A pillar 때문에 만들어지는 이 안 보이는 공간 때문에 사고가 많이 일어나기도 하고 답답한 느낌을 주기도 하는데 이 A 필러가 많이 누워있음으로 해서 그 사각지대가 많이 생긴 느낌을 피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이 느낌적으로 그걸 되게 많이 상쇄하려고 노력했던 부분은 이렇게 투톤으로 처리하게 되면서 위쪽을 까만색으로 처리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좀 덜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가린다. 이 A 필러가 많이 누워있음으로 해서 머리 공간이 되게 부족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에요. 제가 앉은 키가 굉장히 큰 편인데도 운전석을 앞쪽으로 당겼을 때도 괜찮죠. 심지어 이 위쪽에 닫아도 머리가 닿는 느낌 없어요. 이게 지금 제가 평소에 운전하는 자세인데 이렇게 잡았을 때 되게 편안한 자세를 충분히 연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뭐 다른 toggle 스위치 같은 것들도 굉장히 정갈하게 잘 배치되어 있고요. 요즘에 뭐 미래적인 느낌을 준다고 해서 다 터치로 가버린다거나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았네요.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이에요. 아래쪽에 수납 공간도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거 렉서스에 처음 봤던 기어 레버 그 모양이잖아요. 근데 사실 이 기어 레버 조작 방식 자체는 원래 프리우스가 먼저 가져갔던 방식이거든요. 이것도 가볍게 착착 들어가는 이런 느낌, 언제 써도 항상 조작하기 되게 좋은 직관적인 방식이에요. 근데 이 소재 관련해서는 이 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주 비싼 소재를 쓰진 못했어요. 이쪽 대시보드는 되게 부드러운 소재 잘 썼거든요. 근데 위쪽은 엄청 까끌까끌하죠. 그리고 아래쪽도 까끌까끌하고요. 아래쪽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여기도 아주 아주 까끌까끌 단단한데 한 가지 좋아진 부분이 있어. 도어 트림이 4세대 때는 아주 까끌까끌하고 단단한 거 그냥 싸구려 플라스틱 넣었었는데 여기서는 그래도 조금 부드러운 우레탄을 사용해가지고 그래도 조금 타협은 했다 정도로 보여집니다. 자, 근데 프리우스 2열 공간 솔직히 기대하신 분들 많이 없죠? 저도 기대 안 했어요. 그래도 아휴, 좁아요. 분명히 이전 프리우스를 생각했을 때는 이 좌우 폭 자체는 넓어졌거든요. 근데 이 루프 라인이 확실히 이 전고가 4cm가 낮아진 만큼 이게 어쩔 수 없이 이 성인 남자가 앉기에는 옹색한 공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를 사는 보통의 타겟들이 이렇게 장성한 아들이 있진 않을 거잖아요. 아이들을 태웠을 때는 여기 panoramic glass roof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답답한 느낌이 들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게 보면은 아이들을 잠깐 태우는 정도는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에어 벤트도 없잖아. 잠깐만 태우세요. 아, 이거 심각한데? 자, 근데 이 승차감은 기존의 토요타들이랑 약간 다른 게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좀 깊게 밟아서. 오? 오? 이거 의외로 꽤 출력이 받쳐주는데요?